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이 어찌 이리도 크신지요. 지금 이제 이게, 이게 원본이거든요. 오전 일곱 시, 음, 일곱 시 저, 공 오십구 초인가 그럴 거예요. 공공 오십구 초. 그래갖고 참 너무나 이, 그대로 올리려고 보니까 아니에요. 또 벌-, 동영상을 두세 번 만들었는데, 요, 박지원 씨나 저 심상정 씨 얼굴 보니까 열이 받아갖고 <laughs> 저도 모르게 그 감정이 격해가지고 하나님의 뜻만 전하라 했는데 좀 오버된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지금 이 시간까지 몇 시에 지금 오후 자정을, 아니 저 정오를 넘어서 열두 시 이십구 분 지금 어제부터 쭉 시작해갖고 지금 달려가고 동영상 네 개 올리고 지금 이런 세 개째 이제 다시 이, 이 네 개째입니다. 이 하나 가지고. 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더 많은 걸 주시려고 이제 이렇게 했더라고요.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희성님 어디 계십니까? 나 좀 봅시다. 그래도 어쨌든 정치적으로 이만한 우리가 그 가난하고 배고픈 저기에서 우리가 나올 수 있게끔 큰 저기를 공을 세운 분들이에요. 이게 저 이분들이 사실은 그 공은 인정할 건 하는데 그 어떤 그 리더의 그 뭐랄까 강단이 없이는 이런 저 그 전쟁을 듣고 고 정주영 씨나 이 김, 김우중 씨나 이 저 이건희 씨 붙이는 그 이병철 씨로 해서 이제 그 이병철 씨로 해서 다 그분들의 그 어떤 남다른 그 해안, 해안이라고 하면 좀 뭐하지만 그래도 남이 일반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런 걸 좀 볼 줄 아는 그런, 그것도 하나님이 이 때를 이제 이 기업을 삼성이라는 삼성, 삼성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제 애착이 가거든요. 삼성 그 카세트, 그 전에 그 휴대용 카세트 아주 야무지게 한 그걸 잊어버리도 안 해요. 제가 열 몇 살 때 그 열여덟, 아홉 살 때인가 그걸 사가지고 그 많이 카세트를 들었는데 야무지게 만들고 그래서 그, 그런 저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건희 씨의 그 어떤 뭐 가전제품 구미 공장에서 마당에다 불을 태우고 어떤 혁신적인 그런 자기 개혁 없이는 안 된다는 그런 거나 참 그런, 그러면은 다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공장에 가서도 진짜 지금 생각하니까 소, 나는 그 부지인랑 이 아우들한테는 소장이 있잖아요. 땅따래 하고 했는데 이건희 씨요, 이건희 씨. 땅따래, 땅따래 하이바 딱 쓰고 에이치빔이 천안 에스디아이 공장 그거 막 하는데 기가 막히게 에이치빔 막 얽히고 설켜있더라고요. 그게 나중에 보니까 그냥 막 수소가스, 뭔 가스라고 막 지나가는 그런 저기 하는데 에이치빔 그래갖고 판넬 깔고 이제 그 위에서 저기라고 거기서 제가 그 어머니 잃고 낙심하고 있다가 꿈을 딱 꾸고 담배 안 하고 서울역 어디 부근에 그 장사하는 사람이냐 뭐 전혀 직장생활하고 거리가 머니까 꿈을 꾸고 나서 담배 딱 끊고 내가 이렇게 있어갖고는 안 되겠구나 하고는 관계 삼성 에스디아이 그 꿈을 꿨는데 아 대구로 갈라냐고 그러니 그것도 삼성이었나 봐요. 아니 그것까지 멀리 안 가고 그 주말에 왔다 갔다라도 해야지 가족들을 떨어져서는 가정이 우선이지 나 일이 우선 아니라고 나는 그러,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그 하나님은 벌써 내 안에서 그렇게 역사를 하시니까 그 서울역 그 남양동 서울역에서 좀 내려오면 남양동 의뢰 그리 오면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그리 가니까 남양동 좀 못 내려서 그, 그 호암동인가 그 올라가는 그, 그 거기 부근 같아요. 그래갖고 그 밑인가 그 가방 메고 가가지고 내가 가서 이제 내려가가지고 택시 타고 천안에서 들어가다 보니까 세상에 꿈에서 그렇게 정확하게 사진, 사진을 봐도 그렇게는 정확하게 못 봐요. 그대로 가 있어요. 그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뭔지도 모르고 에스디에스도 그때 같이 그 가건물에가 에스디아이 앞에 본건물 앞에 에스디에스라고 에스디에스 그 상장 이제 저기 했죠. 근데 그 저기도 그 막 사무실 있고 라고 하는 데서 참 그 막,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를 했어요. 이분들하고 그때 인연을 이렇게 맺어주려고. 그런데 참 어리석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씨만 같아도 저 뭐 안 했을 거예요. 제가 왜 삼성 일원동 삼성 의료원 앞에서 내가 처음 장사할 때 새 차 사갖고 안산에서 막 왔다 갔다 할 때 저게 장보러 네 시경에 가다가 불나버렸는지 차가 딱 불나서 나는 모르고 단박질 하는데 빵빵빵빵빵 하더라고요. 그래 뭐, 아, 왜 새벽에 차도 없는데 이렇게 그, 그 편도 육 차선인가 뭐 지금 몇 차선인가 그러잖아요. 지금 그대로예요. 그때 그대로. 이십 년 전에 그대로. 그 일원동 앞에 그거만 사람 넓더라고요. 왜. 아이, 차도 안 다니는데 왜 저렇게 차가, 아, 나 지금, 나도 시장 다 가니까 빨리 가는데 저렇게 빵빵거리지 그러고 이제 열을 내고 이제 창문을 내리면서 한번 혼내놔야겠다고 이제 브레이크를 살짝 치는 게 이제 바로 삼성 일원동 바로 그거 못 가서 사거리 바로 지나면서 이제 속도를 좀 줄이면서 이라고 하다 보니까 불났어요. 차에 불났어요. 새 차에 불났다고. 그 박스에 그 사이에가 끼었더라고요. 그 박스에. 호루도 그때는 안 씌우고 했는데 중간에 다 박스 끼었는데 끼고 다녔었는데 그 덜덜덜 하니까 막 빠른 속도로 하니까 진동에서 내려가가지고 마후라에 하니까는 연기통에 하니까 열받아서 불이 나본 거예요. 이야, 그 딱 세우는데 그 바로 삼성 일원동 지금 이것이 누워있는 바로 그 앞에. 그래갖고 거기다 세워놓고는 나는 그 가서 삼성 의료원인지도 모르고 뭐 저기도 몰랐죠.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하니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니라고. 거기서 불이 나와버렸어요. 차가. 그래갖고 밑으로 막 기어 들어간 거예요. 기어 들어가고 새 차인데 그 돈 아버지한테 이백만 원 빌려갖고 그걸 사고 나니까 이십만 원 남아가고 장사한다 꼴쭉꼴쭉 하고 오라고 다닐 텐데 차 할부로 오라고 하고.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거기 들어가서 죽을 똥 살 동안 박스를 잡아당겼어요. 활활 타고 있는 놈을. 잡아다니니까 꺼지더만. 그러면서 뭐 그 그대로 차 불나올 뻔했는데 막 잡아다녔어요. 막 불똥 다 얻어 막 배고 어디가 떨어지나 막 기어 들어가고 죽을 줄은 모르고. 새 차가 내 생명 같으니까 거가 바로 이건희 지금 누워있는 바로 그 병원 앞에 버스 승강장인데 거기다가 말이에요. 삼성 일원로 일 차선 중앙불, 중앙불 있는데 이제 또 지어져 볼까 우선 먼저 하고. 자, 저도 몰랐는데 아까는 몰랐어요. 근데 금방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지어불고 나니까 아, 이거 내가 들어보면 좀 너무 감정적인데 이거는 뭐 역효과 날 수도 있겠다. 그, 음, 저기 하는 건데 많은 분은 계몽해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러고 내가 두 개 다 지워버렸다고요. 동영상. 이 원본만 놔두고. 자, 이건 씨라고 말이에요. 정확한 이건 씨, 이 모습. 그러니까 이건 씨가 이렇게 세우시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해가 이건 씨 왜? 생명이잖아요. 입, 입하고 코하고 부지나 홍나이 씨 잘 들으세요. 미울 때는 미워도 하나님 성령으로 감동을 주니까 나 이거 못 봤거든. 이거는 전혀. 그러니까 두, 세 개째는. 근데 이제 이렇게 지워보고 지워보고 하려고 이렇게 한다고 말이요. 그래서 보니까 더 이제 무서운 것도 저기 보이는데 이건 씨의 이제 해가 지금 여기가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이 먹구름이라고 있는데 이건 씨가 콧구멍, 입, 턱, 그가 그 말은 이제 생명을 소생시킨다는 소리예요. 하나님이 십자가로 그 전에 인을 쳤기 때문에 이 악인도 들었으려고 저기라고 막 어떻게 보면 이건 씨나 뭐 그렇게 저기는 큰 옛날에 저기 하면 막 뭐 네로 왕자나 그런 사람에 비하면 그건 악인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 그러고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하러 왔지 지 스스로 부자 가는 마냥 의인이고 막 그냥 대단한 교회 목사들처럼 요즘 한국교회 목사들처럼 굉장한 자기들 신부인 줄 알고 그, 그 다 지옥 갈 사람들이 그, 그런 사람들이 주여. 자, 이건 씨 맞죠? 이건 씨요. 귀, 큰 귀. 이건 씨요. 자, 코, 이렇게 당당한 턱. 해가 딱 걸렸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세운다고 말이에요. 저를, 저를 통해서. 얼른 저 부진이 나와. 그리고 얘가 누구냐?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때가 되면 정확하게 이렇게 하신다고 말이에요. 자, 이 모습인데, 내가 우리 작은 어머니라고 하고 홍나 씨한테 막 야단도 치고 뭐라고 하면서 트럼프 누구 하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저 작은 어머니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저기를 하고 나도 막 내가 하고도 너무 심하게 했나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왜? 생사가 달려있으니까 지옥을 가느냐, 영생을 지옥을 가느냐, 사탄 마귀를 따라서 지옥을 가느냐, 영생을 얻고 영원한 천국으로 가느냐, 이 땅 이걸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삼성 지금 돈 갖고 있는 거 한 푼도 뭐 제대로 써먹어. 나, 나 밥 세 끼 먹을 때 세 끼밖에 못 먹어. 홍나이 씨도. 어? 더 먹어? 나보다 더, 더 못 먹을 거? 나는 맛있게 먹어. 보리밥이라도. 자, 여기가 홍나이 씨다, 그 말이에요. 홍나이 씨요. 이건 씨, 바로, 이건 씨, 요, 항시 같이 다니시니까. 자, 이렇게요. 응?
이것이 바로 요 귀, 머리, 목 있는데 여기가 홍나희 씨가 있단 말이에요. 홍나희 씨 반대 사진이 지금 그 사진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 요 좀 커서 그런데 요요 입, 눈, 눈 요렇게요. 항시 홍나희 씨는 귀가 귀 밑에 요 기민머리를 옛날에 번지 없는 영화 기민머리 뭐 쓰다도 뭐 떠나간 사람 하는 뭐 저기 이 기민머리, 기민머리 이렇게 감아준다고 항시요. 기민머리를, 기민머리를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고 여기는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같이 있고 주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우리 부진이가 또 아이고 이쁜 놈 참말로 이쩌까이 야 짜나 이놈 보면 내가 야 부진이로 인해서 내가 이 삼성하고 연결이 됐어요. 그냥 연, 그런 게 아니라 에스디아이 간 것도 하나님의 그 섭리고 부진이로 그, 그것도 오해가 감섭네. 왜 택시 기사 그 신라호텔 정문 받아버렸는데 그 뭐 억대 일억을 이천만 원 얼마나 하는데 이 저 그 심성이 있다고 말이야. 하나님 이름 쓰려고. 음, 이놈아가 그 신라호텔 사장인데 그냥 물, 그 택시 기사 집 가보고 조사 뒷조사 해보고 돈이 많은 사람 같으면 받을라 일부라도 받을라 했는데 돈이 원체 없고 그나그나 벌어서 먹는 그 개인 택시 저기라 어? 이 생기기도 차, 착하게 생겼어 심성이. 그러니까 소, 차, 소가지 없이 그렇게 일찍 저기를 해갖고 아버지 반대하는 그 결혼해갖고 지금 저 모양인데 웬만하면 이무재 그, 저, 그 친구하고 함께 사는 게 좋은데 부부간은 모르지 뭐 그거는. 자, 여가 저 우리 부진이다 그 말이야. 응? 내가 우리 부진이라 해도 괜찮아. 내가 아우들이니까 나는 이거 하나님께서 맺어줘. 트럼프 이방카도 내 진짜 내 조카 그놈도 내 꼭 피가 피, 내 살과 피 같아. 그 어디 가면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 그, 제, 아이고, 그 이방카 신랑, 제레, 제, 뭐, 그 유대 친구인데 그 이름이 잘 안 뜨네. 둘이 그, 저, 저 이방카 하오느라 찍었더만. 하길래 내가 그랬지. 아, 딱 저 이방카 세 남자 중에 그 가장 그 진짜 이방카한테 저 큰 남자가 빠졌다고. 그게 나라고. 마이 곽해양이라고. 그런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기를 해주니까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도 그 제레든가 이방카 신랑이 들어도 서운하지가 않지. 왜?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름받고 자신들을 구해준다는데 이방카를 놓고 세 남자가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사이, 그 하나님의 사람, 이방카가 그렇게 복덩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중에 저 미국 저기 저 리더가 한번 될 것이요. 하나님 그렇게 지금 작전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저기에서는 깨끗하게 이제 나로 인해서 그 조직에서 빠져나와야 돼.
그래 안 하고는 거듭나지 않고는 그건 안 돼. 자, 이렇게 보면 예, 저 부진이다 그 말이야. 예, 참 목소리도 저기 하고 이런 이쁜 놈인데. 그러니까 우리 저 건희성 성님, 저, 저 성님이라고 뭐하지? 삼촌이지. 작은 볼 저기 한다고 했으니까. 예, 건희 삼촌이 얼마나 그 부진이를 했겠냐 그 말이야. 항상 그러니까 하나님도 꼭 부진이를 이건희 머리 아니면 귀 항상 요 이건희 요, 요 귀가 이라고 있고 이건희 씨가 이라고 있으면 바로 부진이를 뒤에다 해놨다고 말이야. 홍나희 씨보다 더 아주 이뻐해. 응? 오직 하면 시집 간다 할 때 신라호텔에서 집에 홍나희 씨 던져보고 그냥 신라호텔에서 며칠 동안 집에를 안 들어가고 그냥 끙끙 딸 그냥 도둑맞은 기분 드니까 내가 그 마음 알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 난 딸을 안 줘. <laughs> 나는 욕심이 많다 그러. 딸을 낳으면 나는 이렇게 이쁜 부진이 같이 이쁜 딸, 이만큼 이쁜 딸 난 시집 못 보낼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 알고 안 주잖아. 또 딸을 내가 딸, 딸, 딸 해도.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쁜 놈들 얼른 너희들이 일어서서 나와야 돼. 나와야. 자, 여기 저 서연이. 자, 내가 몇 번 했지만 이제 이 오빠 이 형 말을 너희들이 이제 조금 고개를 들 거야. 이게 이제 이거는 분명히 저 부진이고, 음, 자, 요, 이 옷이 지금 하얀 옷을 잘 입는데 하얀 옷 안 입었고 이거 하얀 하얀 브라우스 이게 있거든. 이분 옷이 이뻐 아주 피부도 하얗고 그러니까. 근데 여기 이제 재용이, 음, 재용이 모습이 주요. 삼남매가 참 얼마 복받은 사람들인데 그 순간적으로 그거를 그 조직이요. 이게 재용이다 말이야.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어? 이게 서연이나 우리 엄마 닮았거든요. 엄마 많이 닮았어. 우리 엄마 너무 많이 닮았어. 이 친구는 우리 동생, 죽은 동생, 내 남동생 하나 있는 동생이다 그 말이야. 진짜 닮았고 부진이는 우리 와이프 닮았고 우리 오키 좀 많이 조집사 많이 닮았고 우리 오, 조키 그 집사 얼굴 형을 너무 많이 닮았어. 제가 언제 그 인터넷 올지 우리 엄마를 너무 많이 닮았어. 우리 여동생도 지금 이렇게 얼굴이 비슷한 서연이 닮은 애가 있거든. 재용이는 이 웃는 좀 어색하니 웃거든. 활짝 웃어도. 그러니까 수줍어, 수줍음을 많이 타는 얼굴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 동생이 그랬거든요. 보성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아주 그, 저기 진짜 저기 하는 친구인데 참 그 시험 들어보니까 마귀가 데리고 와버렸다고 말이에요. 결국 마귀가 끌고 와서 그래갖고 내가 너 때 지금 너 때하고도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걸 했는가 말다. 맨발 벗고 너 때 석촌호수를 저 옛말에 중이 자, 자기 머리 스스로 못 깎는다 했잖아요. 그런데 일회용이 나와버리니까 그 시대가 변하면 그런다, 그런다 그 말이에요. 그냥 변해야 된다.
얼마나 했어. 눈썹을 날마다 밀고 백호를 딱 치고 나서 아니 머리를 짧게 저 입으로 치고 와갖고 집에서 면도기를 한번 살살 문대보니까 다 문대지더만. 뒷꼭지도 해라고 고, 거울 볼 필요도 없이라고 문대니까 손으로 만지면서 아하 중이 제 머리를 못 깎은다 했는데 그것도 아니네. 이렇게 깎으니까 깎아지는구나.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다 그 열쇠 구멍이 있구나. 열쇠가 있고. 그러고 내가 그걸 깨닫고 진짜 그러고 맨발 보고 내가 석촌호수를 가락동을 해서 미친놈 마이로 우리 동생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석촌호수 막 그 한 사 킬로미터 되거든요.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가 좀 더 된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를 얼마나 돌았는지 몰라. 석촌호수를. 그래서 롯데가 그 롯데가 참 더 달리가지고 그러는데 이제 그 재용이를 너무 많이 닮았어요. 재용이 아주 그래서 지네들한테 뭐 저기 하려고 그렇게 내가 막 우리 식구 닮았냐 어쩌냐 했는데 그게 아니다. 그래갖고 이건 씨가 이건 씨가 우리 엄마를 너무 많이 닮았어요. 이건 씨가 이건 씨가 우리 엄마가 키가 적고 다구지거든요. 다 아주 웃음도 호탕하고 딱 이렇게 이건 씨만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저도 목소리가 엄마 닮아 저기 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 그 저 육이오 때 낙동강 전투에서 우리 외할아버지가 경찰관 출신이어가지고 참 잘 풀렸으면 괜찮을 뻔했는데 육이오 때 열세 살에 우리 어머니가 고아되어 버렸어. 고아로. 그래갖고 큰아버지가 연금 타먹으려고 막 일, 열여섯 살인가 몇 살에 막 떠밀어갖고 시집 보내고 우리 아버지한테 이제 보내갖고 그 고생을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많이 닮았어요. 어머니 많이 닮-, 가족들이 다 남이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홍나희 씨고 누구고 다 이렇게 이 저 홍나희 씨는 우리 아버지 상을 많이 닮았고 그러니까 이 부지나 이 아들이 비슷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제 우리 가족 사이에 내가 가끔 보고 가는데 진짜요. 그래서 내가 더 애착이 가고 더 막 호되게 뭐라고 정신 못 줘. 여기서 욕조관 얻어먹고 뭐 이거 저 뭐 성관계 저기 나도 이 저 이것이 봐 더 과거를 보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큰 씨를 심어놓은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고 다녔다고 말이에요. 미친놈 마냥. 그런데 이 다 발견하면 세상에 이것이 봐 더 나은 사람 하나도 없어. 다 똑같아. 다. 다 죄, 죄인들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다고 말이요. 깨끗한 척 하지 말라고 그래. 그래서 이제 예를 보면 재영이가, 재영이가 이렇게 있다고 말이에요. 이게 홍나희 씨가 여기가 있고, 부진이가 이렇게 해요. 조금 머리만 조금만 더듬으면 부진이 이 모습이에요. 이 포즈가 아주 똑같네. 맞아. 진짜 아주 뭐 딱 저 아버지 뒤에 아버지, 아버지하고 딱 있단 말이에요. 각도가 조금 여기는 살짝만 이라고 저기 뭐 여기서 이렇게 부진이 얼굴, 부진이 모습, 어깨까지, 음, 예, 어깨까지 하얀 저기로 있고 재용이 얼굴이 보였다 안 보였다 지금 헷갈려갖고 주여, 음, 여기 있네. 저게 재용이, 요, 예, 재용이, 재용이 머리다가 말이야. 재용이, 주여, 우리 서현이는 진짜야 내가. 그래갖고 저기만 하면 맨드라미 피고 지는 비 내리는 고모령을 딱 가을에면 초가을이면 내가 그거 틀고 야들도 잘한다고 말이에요. 그냥 막 가슴이 시려 라고 들으면 우리 어머니한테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요 재용이 이렇게 재용이 모습이다 말이에요. 재용이 모습. 어, 이쪽으로는 이제 여기, 여기 서현이 같기도 하고. 참 이놈 자식 중국 땅 뭐, 뭐, 응? 드래곤 지를 뭐 모델로 세우고 있자고 했다고 내가 아주 허천하게 내가 퍼부어놨더만 그들은 저기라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거봐. 그래 더 웃었으면 지금 중국한테 저라고 저기 버렸으면 날 세버렸지. 근데 거기서 딱 수도바위를 잘했지. 내가 브레이크를 잘 걸어줬지 이제 생각하니까. 사드 그것 때문에 그러기 전에 그러고 했으니까 지금 원이 이렇게 지금 동그랗게 있는데 부진이 앞에 이 머리가 지금 저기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음 주여 할렐루야. 이제 더 크게 보이네. 어, 뭐 시간이 굉장히 많이 됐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씨나 저기를 하나님께서 어때 망가뜨리려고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이요. 어? 망가뜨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아까는 안 보였는데 지금 이게 뭐냐면 이게 문재인 씨요. 문재인 씨. 문재인 씨. 문재인 씨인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태가 있는데 이 줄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목을 지금 목매는 그 형상이다 그 말이에요. 목매는 가고 막 이거 뭐 하얀 이 천사들만 이라고 막 저라고 하는데 목을 매는 이 형상이 있다고 말이에요. 이 형상이 문재인 씨 정확하니. 자, 주여. 딱 여기서 이거는 수직인데 이렇게 이렇게만 딱 갖다 놓으면 이거 틀림없이 문재인 씨예요. 문재인 씨요. 민미다 민자 민자 얼굴이라 했잖아요. 항상 민자 얼굴. 요걸 더벅머리만 이렇게 하고 문재인 씨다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약간 이 각도인데 이렇게만 하면 문재인 씨인데 지금 대왕고래에도 문재인 씨가 나는 그때 난, 나 닮았는데 왜 저렇게 그랬더니 나 몇 번이나 지금 속잖아요. 지금 대왕고래에도 이렇게 목을 맸더라고 말이에요. 정확한 목을 목을 매는 응? 목을 매는 이, 이 장면이 지금 나온다고 말이에요. 이게. 근데 지금 이렇게 그 목을 매는 목줄이 이렇게 지금 문재인 씨 목에 걸려 있는데 부지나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 다 얼굴을 지금 묶고 있다고 말이에요. 부진이가 얼굴 우는 상이에요. 여기는 우는 상인데 여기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얼굴을 묶고 이라고 우는 상이다 말이에요. 근데 이제 주여 여기서 이렇게 큰 상을 이렇게 보면 문재인 씨 얼굴이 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주여 주여 이 목맨상이다 그 말이에요. 목맨상. 여기서 줄이 내려서 이렇게 목을 맨상이다 그 말이에요. 응? 목을 문재인 씨를. 자, 그건 그거고. 대왕고래 내가 그거 또 보여줄게. 그건 난주라고 전부 삼성과 명성계 김사만이랑 다 있는데 놀려서 막 입을 벌리고 울고 울고 홍라희 씨는 울고 울고 부진이도 막 놀려갖고 저 재영이나 있는데 김, 김사만이 막 입 떡 벌리고 괴물마냥을 하고 십자가 옆에 가고 있고 그 옆에가 부진이 옆에가 내 옆모습이 나름 닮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목을 맨 줄이 위에서 내라고 그러고 목을 메고 있다고 하는데 왜 내가 저럴까 그러고 했더만은 문재인 씨더라고 말이에요. 왜? 그 입증을 하려면 내가 이걸 보고 잠을 못 잤다는 거 아니에요. 주여. 자, 이게 청와대 첫 출근하는 날이에요. 응? 첫 출근하는 날인데 이걸 사진을 기가 막히게 저걸 여러, 저 주시더라고 말이에요. 자, 아니, 주여, 하나님께 이렇게 온다고 말이에요. 여러분도 잘 보고 대한민국 지금 이대로 가서는 안 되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응? 이건 하나님께서 직접 지금 관리를 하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자, 아, 요 모습이 옛날에 어려서, 아니, 어려서 했다. 사춘기 때 찍은, 꼭 스무 살 적에 찍은 꼭 내 모습, 요 모습이 닮았더라고. 보니까 문재인 씨가 얼굴이 납작해, 나처럼. 나도 순둥이라 앞도 내문, 뭐 툭툭 내물도 안 하고, 좀, 이거 저, 이렇게, 이거 씨마냥 막 볼이 좀 우락부락이라고 나온 게 아니라, 문재인 씨도 밋밋하고 정유래 씨 마냥 깔끔하니, 나, 여자들 얼굴 마냥 건다고 말이에요. 오히려 저, 부진이라고 볼이라고 좀 튀어나오고 이라고 하는데, 문재인 씨가 일자, 일자 얼굴이요. 일자 얼굴이다. 그냥 나, 나도, 나, 넙죽이 넙죽이 했거든. 그래서, 이게 나라냐 그래갖고, 이거 뭐니, 왜? 얘가 뱀이 있거든, 뱀. 응? 얘가 뱀이 딱 문재인 씨 머리 위에가 이렇게 올라타서 지금 또아리를 들고 이렇게 하고, 얘가 홍라희 씨, 얘가 홍라희 씨. 예. 이제, 인자는 죽느냐 사느냐, 기로에 섰어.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딱 걷어붙여보니까, 자, 문재인 씨다 그 말이에요. 자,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뱀, 지금 뱀, 뱀 머리예요. 뱀 입 벌리고 있어요. 뱀 입을. 뱀 입을 벌리고 있는데, 이렇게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또아리 틀었어요. 또아리 틀어서, 예, 여, 저기 하는데 누구냐? 또아리 틀어갖고, 예, 김정숙 씨. 바로 김정숙 씨, 여기서 또아리 틀어갖고, 이렇게 해서 홍라희 씨로 감아갖고, 김정숙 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른 말하면, 뱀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 여가 홍라희 씨가 있고, 요렇게 해서 요, 요리, 요리 와보니까 지금 여기서 얼굴이, 근데 여기가 조금 저기 하냐 그랬더니 여기 귀 있는 데가 요 바로 귀 여가 있잖아요. 귀 여가 있고 문정숙 씨 얼굴이 여라고 같이 겹쳐서 이라고 턱, 요 턱, 턱, 턱 이렇게 겹쳐서 턱이 쭉 내미는 듯한, 내면 좀 약간 내미는 듯하니 이렇게 해서 문정숙 씨라고 했는데 그 뱀이 이렇게 또 하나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일하고 지금 걸치고 있다고 말이에요. 응? 저희요. 그리고 여가 왕관이 이렇게 있다고 말이에요.
아까 그 새벽에 올린 그 저기 보면 영국 여왕이 독사다가 말이에요. 독사. 그러니까 뭐예요? 이 뱀이 영국 여왕이 지금 이렇게 딱 맞는 거예요. 정확하니 문재인 씨. 어? 김정숙 씨 들어봐. 양심 있으면 들어봐. 영국 여왕 딱 맨 머리 꼭대기 올려놓고 뱀이 지금 나 영국 여왕하고 아까 저 경호원 미국 트럼프 경호원 저기 하는 눈에가 그 독사가 있고 그 밑에 독사 밑에가 능구랭이 마냥 그 저 교황이 있고 교황 그 하수다가 말이에요. 그렇게 했다고 말이에요. 그래갖고 내가 요걸 처음에 보고 이건 난 줄 알고 그냥 잠을 못 잤다니까. 잠을 며칠 동안 넋을 그냥 내가 우매에 어쩔까 하나님한테 벌 받으려고 하면 이제 사명을 제대로 감당을 못하고 몇 분이야? 이십사 분, 이십오 분. 그래서 했더만 이렇게 보니까 문재인 씨다. 왜? 이 사진을 보라게 하나님이 언제 이제 낙심해갖고 있으니까 청와대 출근을 짜오짜오 하는데 그거 딱 보니까 마중 나오는 사진이에요. 이게 마중, 마중 나오는데 딱 이렇게 아주 정확하니 그 옆에가 김정숙 씨가 이렇게 요 청와대 뜨락이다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여보 잘 갔다 와 하고 이제 바로 이제 여기서 한 발 앞 더 나가다가 거기서 내가 동영상에서 딱 그 수업시켜갖고 사진을 많이 찍어놨다가 말이에요. 정확하니 김정숙 씨하고 문재인 씨, 그 무예가 영국 여왕 왕관, 영국 여왕 왕관, 잉글랜드 퀸 엘리자베스 왕관이 있고 뱀이 있다고 말이에요. 영국 여왕 얼굴 안 해놓고 뱀. 그 왜? 트럼프 경호, 경호원 그 왼쪽 눈에가 독사가 삼각형으로 독사 딱 그 시커먼 독사 그려놓고 그 영국 여왕이라고 딱 그 표시를 해놨잖아. 예? 그러더니 이거 진즉 저기 했으면 그 막 근데 설명하기 힘들 건데 오히려 이제 오늘 잘 되네. 이렇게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 말대로 얼른 문재인 씨는 거기서 내려오는 게 살 길이에요. 이 나라도, 이 나라한테도 충성을 하는 길이고, 그거 저, 자, 이거 보세요. 자, 아무리 권력이 좋고 뭐하였다. 자, 보자고 말이에요. 응? 봐봐. 대한민국 사람들 정신 차리고 뭐 나보다 미쳤네. 뭐 동영상, 동영상 보고 왔으면 점잖게 보고 나가세요. 이? 그 나이 어린 친구들이 그런 것 같아. 하나님, 하나님이 하는 일을 하나님 사자한테 미쳤네 어쩌네 하고 그 욕하거나 어? 저, 저 성경 말씀에 있다고 말이요. 내 종에게 응? 헛소리하거나 저, 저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께 가만 안 둔다 해놨다고 말이요. 그러니까 점잖게 보고 점잖게 나가세요. 그냥 까불지도 말고. 그 어린 친구들이라고 아무리 그 소가지 없이 미쳤, 그냥 미쳤으면 들어오지 말고 그런 사람들이 더 와서 봐. 어? 자, 김정은이, 김정은이 이렇게 해놨다고 말이요. 응? 오지가, 여, 여, 여가 그러고 홍나이 씨가 아니라 여 홍나이 씨요. 홍나이 씨, 여, 여기는 아니네. 여기는 이제, 여기 또 있네. 김정숙 씨네요. 응? 김정숙 씨요. 어쩔까?
아니, 자, 이러면 요 김정은이다가 말이에요. 바위에다 막 찍어본다니까. 요 뒤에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어, 뒤에 식구들이 많이 있고, 주여. 자, 이거 누구예요? 누구예요? 앞에는 김정은이고 뒤에는 이건희 씨. 이건희 씨를 해놓고 또 주여. 아까 어디 있어? 어, 여기. 여, 정확하게 하죠. 응? 여, 김정숙 씨가 볼이 크고, 요, 두상이 좀 여성치고는 좀 큰 편이다, 그 말이요. 김정숙 씨요. 요, 요. 여성치고 물찬 제비처럼 머리가, 저, 소다마냥 머리가 있고 주먹만시한 탤런트 마냥 그러잖아요. 조금 저처럼 저 두상이 좀 큰 편이에요. 저 김정숙 씨가요. 두상이 김정숙 씨 입, 눈, 문재인이. 이 같이 막 안 아파게 때려본다고 말이요. 김정숙 씨가 이러고 있고, 이 앞으로도 이렇게도 문재인이가 되고, 주여, 문재인 씨가 되고, 요, 요, 머리, 머리 스타일까지.